아, 여기구나.
아, 요런 게. 네.
그러니까 저 안에 연못에 구피 있다고?
근데 이거 상인이 어떡합니까?
어? 탕? 무슨 탕? 야, 근데 여기면 많겠는데? 일단 물을 좀 떠야 된다. 있는지 없는지부터 먼저 보고.
어, 뭐 있네.
있나? 보이나?
뭐 나이스.
소금쟁이 없구나.
없지?
어? 이거 구피 치어인가요?
진짜 있네?
있네. 있다.
어.
있네.
치어가 아니라 큰데?
치어도 여기 있고.
존내 빠르거든. 저거거든. 뜰채하면 좀 빨라.
반말을 하지 마시고요. 아, 네, 거긴 갔어요. 그럼 들어갈게요.
응? 나 들어갈 거다.
전 안 들어가.
조심, 안 미끄러지게.
형거 이기 있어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.
이게 존나 많아. 아니, 바지 젖겠다. 그냥 바지 젖을 생각해요.
바지 젖으면 뭐 입냐? 진우야?
어떤 거예요, 형님?
바지 젖으면 니 집에 뭐 입고 가냐?
이거 입고 가죠.
여기서 맑은 물이 계속 들어오네. 근데 이게 야생이라서 엄청 빨라, 진우야. 천성 어딘데?
가, 제가 여기서 가재 잡았거든요.
어, 가재도 있구나.
예, 그 미스터리 가재 올- 저 몰라갖고 올리니까 다들 미스터리 가재라 그래갖고
맞죠? 맞아요. 그것도 혼자서 번식된다 하더라고요.
예, 저도 거- 검색해보니까 혼자서도 그거 하더라고요.
어,
그래갖고 어, 죽여야 된다 그래서 죽이긴 했는데
예,
처음에 저는 여기 수초 때문에 이거 어, 씻어갖고 어항에 넣어볼까 싶어가지고 예전에 어, 리언 이거 심어서 했을 때 예쁘더라고요.
예. 아, 맞죠, 맞죠.
꽃도 피고 그래갖고 했는데 왔다가 구피 있어갖고 처음 몇 마리 없는 줄 알고 잡으려는데.
예, 맞아요. 음, 아, 음, 최대한 많이 잡아가겠습니다.
<laughs>
모기 잡는 거 같아요. 모기요?
여기 어, 어, 맞네.
지금 모기유충 잡는 거 아니겠어요?
수컷으로 잡았네.
수컷
예.
아, 도움 안 된다 이 말이죠, 형님.
근데 이거 구피 치어 맞나, 다?
맞아요.
다는 모르겠고 그냥 무지성으로 잡는 거죠.
음, 오, 크다.
아니, 다 구피 맞아요. 우리도 우리도 이거 이, 이 종류가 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새까만 거.
음, 음,
이 안에는 다 똑같은 거.
음.
어, 잘했네.
<laughs> 보이지?
전 안 보이죠.
이거 아닌데? 아, 이거 맞지? 어. 아, 구피. 쪽에 해서
형, 이건
보자.
딱 봐도 똑같 같은데?
어, 맞아.
그럴까요?
어.
어. 아, 편해요. 아니야, 이거, 이거 또 튀어나갈지 몰라.
어, 이거? 아, 나, 나 안 튀어나간다. 봐봐, 봐봐. 이걸, 이걸 잡았어? 이렇게 큰 거를? 보자. 사이즈 한번 보자.
가자.
음. 그 정도, 오케이. 알배째.
예.
와, 야, 이거 넣어줘.
큰일 났네. 없어, 형님? 저 있는데, 집에?
집에 있어?
네.
아니, 왜냐면 애들 몸 보면 밑에 벌레들 달려있거든.
아, 몸 밑에요?
어.
보여요?
입구자 있으니까 이렇게 찍었네.
응, 어, 못 찍었네.
큰 애 엉덩이 밑에 쪽에 똥 같은 거 달려있는 거.
아, 그렇네.
아, 저게 이제, 어, 이제 기생충 같은 게 지금 입에도 달려있고.
기생충이에요?
그러니까 이건 안 풀어주는 게 좋지. 근데 뭐 물론 번식도 많이 해서 지금 이게 한 네 마리 풀어줘도 이게 몇 달만 이렇게 돼. 한 달 만에 놓으니까.
그렇지.
플래티 잡았어? 어, 이거 큰 플래티네. <laughs> 아니, 근데 이게 금붕어가 아니라 플래티야.
음. 안 찍고 그냥
야, 이거는 왜 이렇게 큰 거냐?
장난자처럼 훅 하고 했네요.
이거 그냥 이것도 풀어주면 안 되는데 이거 매년 풀어준다고 하네. 예. 이게 겨울 되면은 열대라 다 죽어가지고.
어, 그럴까?
예.
아, 똥같이 달려있는 게 기생충이었구나.
집에서 키우는 그거 같다, 또.
구피예요, 구피. 근데 이거 누가 이거를 마음대로 풀어줘가지고.
아, 사람들이.
이게 겨울에 근데 되면 죽습니다, 이게. 추우면. 맞네.
못 키운다, 이 말.